조세 평등의 원칙은 국가가 모든 국민에게 동일한 세금을 부과하는 것이 아니라 조세 부담 능력에 따라 합리적인 차별 세금을 부과하는 것인데요. 이러한 원칙을 지키기 위해 마포구 세무부서 직원들이 끈질긴 집념으로 일한 결과 2016년 체납시세 징수실적평가에서 우수구로 선정됐습니다. 이정섭 기자의 보도입니다.
마포구가 서울시에서 주관한 2016년 체납시세 징수실적 평가에서 우수구로 선정됐습니다. 2015년 하반기 체납시세 징수실적 평가에서 최우수구 선정에 이어 2년 연속으로 수상했습니다. 지난해 1월부터 12월까지 체납시세 종합평가, 체납징수 규모평가, 체납징수 목표 달성도 3개 분야에 대해 평가를 받았는데요. 평가 결과 체납정리 실적 및 체납처분 등에서 우수한 실적을 올린 것으로 분석돼 8천만 원의 인센티브를 받습니다. 마포구는 체납징수, 결손, 공매 등 다양한 징수 방안에 대한 논의를 통해 보다 적극적인 체납징수 활동을 펼칠 예정입니다. 마포투데이 이정섭입니다.